긴급속보. 김다현, 한일가왕전 무대 재조명. 일본 가수들조차 경악한 이유는? 지난 밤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숨결마저 멈춘 한일가왕전 무대 위에서 김다현이 선보인 그 놀라운 퍼포먼스가 역사를 새로 썼다. 평소 절제된 분위기로 알려진 무대 위에 단숨에 퍼져나간 전율은 마치 전쟁터의 폭발음처럼 관객들의 가슴 깊숙이 파고들었으며 일본 측 가수들조차 예상치 못한 충격과 경탄을 감추지 못했다. 긴장감이 감돌던 시작. 가왕전이 시작되기 전 스튜디오 내부는 이미 전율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수많은 카메라와 생중계 장비가 촬영 준비에 한창이던 그 순간 조용한 긴장감 속에 관중들은 숨죽이며 다음 순간을 기다렸다. 스포트라이트가 점차 어둠을 가르며 무대 중앙에 집중되자 모든 시선은 한 곳으로 모여들었다. 이때 관객들 사이에서 일어난 속삭임은 과연 오늘의 무대는 어떤 기적을 보여줄까? 라는 기대와 불안이 섞인 목소리로 가득 찼다. 김다현의 압도적 등장과 무대 장악. 드디어 무대의 문이 열리고 김다현이 등장하는 순간? 순간의 정적은 마치 폭풍 전야의 고요함을 연상케 했다. 그녀의 첫음이 울려 퍼지자 그 음색은 잔잔한 호수 위에 돌을 던진 듯 파문을 일으켰다. 단순한 가창이 아니라 그녀의 음성 하나하나가 관객의 심장을 두드리는 강렬한 리듬이 되어 퍼져나갔다. 무대 뒤편에서 펼쳐진 화려한 조명과 급변하는 배경 영상은 마치 한 편의 영화와도 같이 김다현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도구로 작용하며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특히 츠가루 해협의 겨울 풍경을 모티브로 한 무대 세트는 눈부시게 펼쳐진 빙하의 결빙과 그 위를 스치는 찬란한 빛의 잔상처럼 차갑고도 따뜻한 감성을 동시에 자아냈다. 김다현의 목소리와 완벽하게 어우러진 영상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평가받기에 충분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그동안 축적된 경험과 열정, 그리고 무대에 대한 집념이 그대로 녹아들어 있었으며 이 모든 요소들이 한데 모여 마치 폭발적인 에너지로 터져 나오는 듯했다. 일본 가수들의 경악과 반응. 무대가 절정에 달하던 순간 일본 측의 가수들과 관계자들은 평소 보지 못한 놀라운 반응을 보였다. 그들은 자신들이 익숙했던 전통적인 무대 스타일과는 전혀 다른 혁신적이고도 강렬한 퍼포먼스 앞에서 경악을 금치 못했다. 한 일본 가수는 무대 후 인터뷰에서 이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무엇이다. 감정의 폭발과 예술적 완성도가 동시에 느껴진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러한 반응은 생중계된 현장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었으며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일본 팬들의 경탄과 함께 충격적인 반응들이 폭발적으로 퍼져나갔다. 일본 미디어는 이 무대를 두고 한일 양국의 경계를 넘어선 예술의 혁명이라 표현하며 김다현이 이룩한 성과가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문화적 융합과 교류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고 평가했다. 이처럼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 양국의 문화적 정서를 하나로 묶어내는 중요한 계기로 작용했다. 무대 전후 그리고 그 이후의 파장. 공연이 끝난 후 스튜디오는 잠시 동안 마치 전쟁터의 잔해처럼 고요해졌다. 그러나 이내 각종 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다현의 퍼포먼스를 둘러싼 다양한 논쟁과 찬사가 쏟아져 나왔다. 평론가들은 그녀의 무대를 현대 트로트의 신세계라 칭하며 전례 없는 감동과 충격을 극찬했다. 한편 일본 팬들 역시 예술적 감동과 함께 문화적 충격을 받아 그동안 감춰왔던 감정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다. 김다현 본인 역시 인터뷰에서 이번 무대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조금씩 공개하며 이번 무대는 오랜 시간 준비해온 결과물이며 한일 양국의 음악적 전통과 현대적 감성이 결합된 시너지의 결정체라고 설명했다. 그러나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오히려 더 많은 궁금증과 추측을 낳았으며 관객들은 그녀가 앞으로 펼쳐나갈 미래의 무대에 더욱 큰 기대를 걸게 되었다. 문화의 장벽을 허무는 새로운 도전. 이번 한일가왕전 무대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한일 양국의 문화적 장벽을 허무는 중요한 계기로 평가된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김다현의 열정과 도전 정신은 수많은 청춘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동안 고정관념에 얽매여 있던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다. 그녀의 무대는 결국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다는 메시지를 강렬하게 전달하며 앞으로의 한일 문화 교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또한 이번 사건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사회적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각종 방송 프로그램과 뉴스 속보에서는 이번 무대를 두고 음악계의 대변혁이라며 극찬과 함께 향후 다른 예술가들에게 도전 의식을 불어넣을 만한 계기로 작용할 것이라는 분석이 이어졌다. 실제로 많은 예술가와 평론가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창의적이고 실험적인 무대 연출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였으며 이는 향후 음악 예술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어갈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만물이 한계를 넘어선 예술의 승리.
김다현이 선보인 이번 무대는 단순한 노래 한 곡의 경연이 아니라 수많은 준비와 도전, 그리고 열정이 만들어낸 하나의 예술혁명이었다. 무대 위에서 터져나온 감정의 폭발과 그로 인한 문화적 파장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음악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며 일본 가수들조차 경악한 그 충격적인 순간은 새로운 영감과 도전의 씨앗이 될 것이다. 이번 사건은 한일 양국의 음악과 문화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앞으로 더욱 다양한 형태의 예술적 융합과 혁신을 기대하게 만든다. 김다현의 눈부신 무대와 그 뒤에 숨겨진 수많은 노력, 그리고 그로 인해 터져 나온 전 세계적인 반응은 우리 모두에게 예술의 힘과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지금 이 순간 음악계는 새로운 도약의 준비를 마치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바로 김다현과 같은 혁신적인 예술가들이 자리하고 있다. 이제 우리는 그녀가 앞으로 펼칠 또 다른 충격적인 무대를 기대하며 한일 양국의 경계를 넘어선 음악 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함께 응원해야 할 때이다. 오늘 밤 김다현이 선사한 그 전율의 순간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살아있는 예술의 한 페이지로 영원히 기록될 것이다. 김다현의 충격적인 무대 이후 팬들과 언론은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전설적인 무대, 한일 경계를 넘나드는 예술의 힘 이라는 찬사가 쏟아졌으며 팬들은 자신의 심장을 뛰게 한 그 순간을 잊지 못할 것이라 입을 모았다. 팬들은 김다현이 선보인 츠가루 해협의 겨울 풍경 무대를 눈물 나올 정도로 감동적이며 세상에 하나뿐인 예술작품이라고 표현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라이브 방송 중 실시간 채팅창에서는 이런 무대는 다시 없을 것이다. 한일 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연 김다현 최고다라는 메시지들이 넘쳐흐르며 팬들 사이에서 김다현의 무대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선 문화적 사건임을 강조했다. 일부 팬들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인상 깊은 순간 중 하나라고 평가하며 내 인생의 터닝포인트라는 극적인 반응까지 보였다. 한편 언론과 평론가들도 김다현의 무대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렸다. 여러 매체는 이번 무대를 현대 트로트의 혁명, 예술과 감동의 융합이라 칭하며 그녀의 무대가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시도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냈다고 분석했다. 한 유명 음악 평론가는 김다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대를 이끄는 아티스트다라고 말하며 무대 연출과 음악적 표현력이 단순한 경쟁을 넘어 문화 간 소통의 다리가 되었다고 평가했다.
또한 일본 언론 역시 이번 무대를 두고 열띤 반응을 보였다. 한 일본 방송국은 한일 양국의 전통과 현대가 한데 어우러진 경이로운 퍼포먼스라며 김다현이 보여준 감동의 순간을 상세히 보도하였다. 일본 가수들마저 무대 후 인터뷰에서 김다현의 무대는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예술적 폭발이었다며 자신들의 공연에 새로운 자극을 받았다고 밝혔다. 이와 같은 반응은 단순히 음악적 성과에 머무르지 않았다. 팬들과 언론은 김다현의 무대를 통해 양국 간의 문화적 장벽이 허물어지는 모습을 목도하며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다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받았다고 전했다. 실제로 각종 토론 게시판과 팬카페에서는 이번 무대는 우리 모두에게 용기와 희망을 준다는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이 이어졌다. 김다현의 무대가 남긴 파장은 단순한 한순간의 감동을 넘어서 음악과 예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열정과 도전에 큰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 펼쳐질 무대에 대한 기대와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이처럼 김다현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예술적 감동과 혁신을 선보이며 국내외에서 한일 문화 교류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상징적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결과적으로 이번 무대는 김다현이 얼마나 독보적인 아티스트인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으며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 어떤 말로도 다 표현하기 어려운 감동과 충격의 순간은 앞으로 오랫동안 기억될 문화적 이정표가 될 것이다.